안녕하세요.
아니야, 나 그래서 내가 한번 다시 끊었다가 나 다시 지웠어.
저희는 오늘 뮤지컬을 보러 갑니다.
동생아, 나한테 전화해줘.
언니 핸드폰 거기 그 거기 있어. 위에 언니 침대 위에. 어, 거기서 봐.
언니 이것도 넣어?
어.
우리 아나를 사랑해. 나 이 신발 신을, 신어도 되지, 서영아?
어, 그게 아니라 너무
왜? 별로야?
하고 뮤지컬을 보러 갑니다.
네, 이제 팔 분 남았, 칠 분 남았다. 간만에 하늘색이 보여요. 미세먼지가 별로 없어가지고. 되나?
뭐라고는 냄새.
이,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해야 되나?
근데 그걸 왜 하는 건지 알아?
뒤에 다 잡혀, 이거, 이거 떨어졌다. 목도리.
어?
어, 이게 이렇게 써있네요. 이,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됐다.
너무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
됐다.
너무 나와야.
어, 형 같이 왔다가 같이 왔다.
아, 그런 거지.
버스에서 내렸는데 꽤 걸어야 돼서 걸어가고 있어요.
춘천 순천향대 역에서 블루스퀘어까지는 조금 걸어야 하는 거리 같습니다.
어, 거의 다 왔다.
진짜 근데 역 없어.
<laughs> 아, 그러면 그날들입니다.
뮤지컬 이름은 뭔가요?
어, 저기 보인다.
어, 저기 보인다.
어, 이게 고 김광석이 부르는 명곡들로 만들어진 한 번 만나야 할 리프 뮤지컬이라고 하네요.
<laughs> 재밌겠다. 걸, 어.
되게
너 너무 빨라.
아, 다 왔다.
어, 우리 진짜 빨라.
계속 해야지. 뭘 또 이렇게 알았어, 해.
너무 빨라. 비 오나 봐요. <laughs>
어머머. 인터파크 여기다. 인터파크로 가야 돼. 근데 우리 여기 여기야. 여기야. 여기가 홀이야. 일로. 일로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왜 있니? 들어가자 일로. 엄마 어디 있어 근데?
아니, 아, 아닌가 보다. 아닌가 보다. 아닌가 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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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일로 여기.
엄마 찾아야지.
엄마 오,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인터파크 홀이지.
어.
도착.
오, 많아, 많아, 많아.
어, 티켓, 티켓.
또 가졌나요? <laughs>
엄마한테 전화해봐야겠다. 엄마 어딨어?
어.
<laughs>
이제 진짜 시작하기 몇 분 전인가?
오 분짜.
아니, 핸드폰.
응. 어, 십 분짜.
십 분, 십 분 전. 사람이 진짜 많아. 미세먼지 끝난 주. 미세먼지 끝난 주. 봄이 시작하는 경칩이 지난 주. 경칩 있는 주.
어, 김치 십 분 중.
<laughs> 경칩 끝나고 나니까 사람 정말 많고.
<laughs>
나만 맨날 집에 있었던 것 같아.
나도 오빠랑 본 적 없어. 한 번도 없다. 연애 때도 한 번도 안 봤다. 이거 뭐라고 해야겠다. <laughs>
오랜만에 이렇게 나오니까 좋네요. 아!
어, 맞다. 이제 보러 가겠습니다.
음, 음, 너무 여운이 깊네. 어, 이게 우리가 본 배우님인 건가요?
맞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뮤지컬은 역시 봐야 해.
맞아. 왔다.
여기 뭐 맥주 같은 거
행정과장입니다. 이태원
아니, 이태원에 왔습니다.
어, 우리가 가려고 한 거 찾았어.
엄마, 엄마.
어, 이태원 정말 오랜만이네요.
<laughs> 정말 오랜만이에요.
나 이제 사람 뭐 미세먼지 끝나고 날씨 좋아지니까.
어, 예쁘다.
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맛있는 게 엄청 많을 것 같아. 너무 배고파.
이게 맛있대. 이거하고.
엄마 피쉬앤칩스랑 소세지 느낌 감자 시킨다. 이거
난 아무거나 괜찮아.
뭐 흐린 가을 하늘에 편지를 써라 아니면 뭐 먼지가 되어나 먼지가 되어나 유명하긴 하고 그다음에 서른 즈음에 그런 것도 있고 다
먼저 되어 유명하고 해가지고 더 인기 많아졌어.
우리는 김광석 그렇게 난 좋아하잖아.
저희 그러니까 우리 사실 우리 나이 또래는 아닌데
엄마 나이 또래는
딱 형부 나이대들
우리 나이 또래 그러니까 우리 나이 또래는 사실 딱 그 시대는 아니야. 더 훨씬 전 세대인데
오빠보다 약간 윗세대. 어.
우리 세대, 우리 세대, 우리 세대.
감성이 풍부한 노래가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 유재하, 뭐 김광석, 이문세 정도? 뭐 이 정도인데 서른 했을 때 이십 들이랑 서른 즈음에 그런 거 되게 많이 들으면서 노래 이렇게 많이 틀고 그때 감정들이 느껴지는
그치. 오버랩이 됐어?
내가 느꼈던 감정들.
유명한 노래밖에 잘 몰랐으니까 그러니까 노래 초점돼서 이게 오버랩 되기보다는 그냥 스토리에 먼저 일단 감정이입되고,
나는 스토리에 더 몰입이 안 됐던 게 노래에 나는 몰입.
그지? 약간 나이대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
스토리는 어떤 스토리니?
그러니까 스토리. <laughs>
현재와 현재와.
어, 이 노래 정말 좋아하는 노래인데.
제목이 뭐예요?
클로저.
다시 한 번 더.
아, 배부르다. 잘 먹었다.
나 집에.
어, 이거 봐, 간판.
소주?
간판이 느낌이
그거 불러야 돼. 택시 불러야 되는데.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네요.
택시 좀 불러주세요.
넵. 여기 위치가 천하장사야?
천하장사? <laughs> 앞으로 가보자.
<laughs>
아, 아니다. 일 번 출구로 해야겠다.
일본 출구 꽤 걸어야 돼.
이태원.
어, 날씨 따뜻해지면 다시 와야지, 이태원. 지금 새벽 한 시가 다 돼가는데 사람이 매우 많아요.
자, 응?
오잉. 사람 진짜 많다.
오늘 하루도 알차게 보냈습니다.
아, 아, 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은 없는 거예요. 네, 네 시 넘으면 여기 까매.
진짜요? 사람 많아요, 그때?
차 없어요.
차가 없다고요?
지금도 없어요.
그러니까 택시 잡기가 힘들다고요?
아,
힘들 정도가 아니죠. 까매요, 까매.
아, 진짜 대박.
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까?
이태원이 그렇게 핫한 place인가 봐.
네, 제일, 제일 많아요.
아, 진짜. 홍대보다 많아요?
여기, 여기, 여기 되게 유명한 클럽이야.
다시 다시 떴잖아.
그렇죠.
여, 여기 봐, 여기 봐봐.
아, 아, 뭐야?
줄, 줄, 줄. 아, 이거 뭐야, 이거.
여기는 뭐 지금 뭐 쓴 것도 아니죠.
그래요?
대박.
홍,
아침에도 저렇게 서.
아이고. 이제 안녕.
안녕, 안녕하셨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아홉 시 수업 시작이라서 아침 일찍까지 안 바뀔 것 같아서.
아침에는 좀, 아, 토요일 날도.